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어제 이제 연락주신 손님분께서 이제 K5 삼 세대 모델을 찾으셔가지고 어 제가 몇 대 이제 찾아보다가 어 조금 괜찮아 보이는 차량이 있어가지고 이제 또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해당 차량은 이제 색깔은 쥐색이에요. 어 저 겉에 외관 상태는 크게 이상 없어 보이는 차량이고, 키로수는 한 삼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연식은 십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 날 출고가 됐고 이십 년형입니다. 등급은 이제 노블레스고요. 어 그래서 이제 웬만한 옵션들은 들어가 있는데 옵션이 조금 빠져있는 게 있긴 해요. 우선 핸들에 보시면 이제 스마트 크루즈가 빠져있고, 어, 내비가 이제 십이 점 삼 인치가 아니죠. 그냥 보통의 일반 내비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제 그 외에 이제 뭐 차선 이탈이나 뭐 전동 시트나 뭐 통풍 시트 이런 거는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옵션은 조금 아쉬운데 제가 왜 이 차량을 선택을 했냐 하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주분이 적어 놓으신 건데 일 인 신조 차량에 보험 이력이 우선 없어요. 사고가 없다는 뜻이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가 없죠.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밑에 누유나 특이사항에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뭐 내차 피해나 정비 이력 없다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전산을 보게 되면 제가 노블레스랑 시그니처 등급 칠만 킬로미터 안쪽에서 이제 봤을 때 수도권에 총 칠십칠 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금액순으로 나열을 해놨거든요. 우선 여기 메뉴에 가장 싼 거는 이제 사고가 있는 차량이고, 어, 밑에 있는 차량들도 교환이나 판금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키로수가 이제 뭐 사에서 육만 킬로미터, 예, 그 사이대쯤 되는데 지금 제가 보는 이천구십구만 원짜리 이 차량만 키로수가 삼만 이천 킬로미터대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해서 제가 봤는데 상태가 또 나쁘지 않아 보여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차량이고요. 금액도 이천백만 원이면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싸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물론 옵션이 조금 빠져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보증기간도 이번 연도 십이월 삼십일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구매하시고 나서 뭐 당장 큰 수리를 하거나 예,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키로수가 이제 삼만 킬로미터대면 아직 뭐 문제가 있을 키로수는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고 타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추천해드리니까요. 혹시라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아 근데 나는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가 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이 금액에서 조금만 더 투자를 하시면 이제 옵션이 더 들어가 있는 차량들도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제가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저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